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성경을 보시면 그는 외모가 아주 준수했다, 잘생겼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키도 컸는데 성경을 보시면 어깨 위만큼 더 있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아마 사람들의 머리만큼 더 키가 컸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외적으로 아주 준수한 모습을 가지고 있던 사울인데 그가 하나님에게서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 마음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 교만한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고요. 하나님을 거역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왕이 되고 마는데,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새로운 왕을 세우게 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사무엘이 이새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 왕이 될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새의 집에 가서 아들들을 하나씩 보기 시작하는데, 그 첫째 아들인 엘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나갔는데 사울처럼 아주 준수한 청년입니다. 그래서 그를 보고, 아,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기를 원하시는 사람이 이 사람이구나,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있는데 사무엘상 16장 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그의 중심을 본다, 마음을 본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 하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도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무리 상황이 변해도 너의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라. 그 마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이 무엇인가? 오늘은 그것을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무리 율법을 다 지키려고 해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철저하게 죄인이고요. 그리고 아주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은 그 율법 이외에 자신들이 좀 손쉽게 지킬 수 있는 전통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지키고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아, 우리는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마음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 전통이라는 건 율법 이외에 만들어 놓은 규칙을 말합니다. 아, 그것을 지키면서 우리는 율법을 다 지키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다. 그렇게 말하면서 자신들의 그 전통을 지켜가고 율법을 지켜가는 자신들의 행위를 자랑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위를 자랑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신다고 했습니까? 마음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바리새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율법을 지키면 구원받을 수 있다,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어떤 기도를 드리냐면 자기 행위를 자랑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지도 않았고요. 나는 불의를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간음도 하지 않았고 금식도 정기적으로 하고 나는 십일조도 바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이 교만해져서 세리를 가리키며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저 세리와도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행위를 아시지요, 하나님? 이 행위를 보시면 내가 얼마나 거룩한지를 하나님 아실 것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세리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죄 때문에 가슴을 치고 통곡하면서 그 마음으로 진실하게 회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진실하게 회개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더 의롭다고 인정을 해 주십니까? 자신의 행위를 자랑을 했던 바리새인이 아니고요, 그 마음으로 진실하게 회개했던 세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성경도 읽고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겉모습으로 보면 믿음을 가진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은 나의 겉모습을 보고 아, 그 사람 믿음 좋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십니다. 내 마음이 얼마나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지, 내 마음이 얼마나 불의한지를 아십니다. 사람들은 행위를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판단하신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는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행위로는 거룩하게 보이지만 마음이 죄가 가득 찬 사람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과 같다고 말씀하십니까? 회칠한 무덤과도 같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덤이 보기에 흉하니까 깨끗한 회로 칠해서 깨끗하고 하얗게 잘 보입니다. 근데 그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썩어가는 시체가 있고요, 썩어가는 뼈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한 것 같은데 그 안에 더러운 것이 가득 차 있다. 너희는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판을 하는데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었다고 비판을 합니다. 그것도 그들이 만든 전통입니다. 원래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갈 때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었는데 그 전통을 사람들한테 적용을 해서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먹으면 부정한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비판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말을 통해서 나오고 행동을 통해서 나오는데 우리가 악하게 말하고 악하게 행동하는 그것을 일으키는 우리의 마음이 더 더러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마태복음 15장 18절과 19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는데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힌다. 마음에서 악한 생각들이 나온다. 곧 살인과 간음과 음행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아멘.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것이 아니고 나오는 것이 더러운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하는데 그게 더러운 것이다. 너희 마음이 더러우니까 더러운 게 나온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마음에 사람에 대해서 분노를 품으니까 살인을 하게 되고요, 간음을 하고 음행을 하게 되고 남의 것을 도둑질하고 거짓말을 하고 남을 비방하기 시작을 한다. 이런 죄들이 다 어디서 나오는가? 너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 마음이 거룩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율법을 지킴으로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진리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8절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아멘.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구원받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행위로 구원받는다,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너희의 행위를 보는 것이 아니고 너희의 마음을 보는 것이다. 그래서 마음이 정결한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 하나님을 본다, 구원받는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깨끗한 마음이 돼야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질 수가 있는 것인가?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가장 더러운 것보다 더 더러운 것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시는데 예레미야 17장 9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만물보다 더 거짓되고 아주 썩은 것은 사람의 마음이니 누가 그 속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모릅니다. 근데 그 안에 만물보다 더럽고 썩은 악한 생각이 있는데 우리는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장 더러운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 더러운 마음에 주님이 들어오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러운 그릇에는 먹을 음식을 담지 않습니다. 그 더러운 마음에는 주님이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이 마음이 깨끗해져야 주님이 들어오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정결해질 수 있는가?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다는 사실을 내 마음으로 믿고 내 마음으로 진실하게 회개하면 내 마음속에 주님이 들어오셔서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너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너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누가 깨끗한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까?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진심으로 회개할 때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깨끗한 마음인데 어떻게 깨끗한 마음을 얻게 되는가? 우리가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요, 마음으로 진실하게 회개할 때에 주님이 내게 들어오셔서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그 주님을 맞아들이는 만한 그런 정결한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이 땅에 살아가다가 우리도 언젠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것인데, 그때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설 수 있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우리가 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한쪽으로는 나를 의지한다. 우리가 한쪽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한쪽으로는 세상을 의지한다면 어찌 하나님이 우리를 믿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려움이 닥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던 마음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고요, 모세를 원망하고 심지어 모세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고요, 반란을 일으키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그런 출애굽 1세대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출애굽을 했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마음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닥치든지 너희의 삶의 상황이 변한다 할지라도 너희의 믿음은 변해서 안 되는 것이다. 너희는 한결같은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 마음을 품어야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내 자신을 섬길 수가 없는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는 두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말씀도 보시면 이스라엘이 왜 심판을 받습니까? 두 마음을 품어서 심판을 받습니다. 한쪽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지만 정작 살아갈 때는 자기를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라고 말하지만 세상 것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깨끗한 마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요, 한결같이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깨끗한 마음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깨끗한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우리가 그들에 대해서 아, 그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사람의 마음은 쉽게 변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는 아주 좋은데 상황이 나쁘면 그 마음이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합니다. 그 사람은 믿을 사람이 되지 못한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상황이 좋을 때도 여전히 좋고요, 상황이 나빠져도 여전히 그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품습니까? 아, 그 사람은 분명한 사람이야. 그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야. 그 사람은 결코 나를 배반하지 않을 사람이야. 우리가 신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상황에 따라 마음이 변한다면 그 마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8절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말씀을 합니다. 바꿔 말하면 마음이 성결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면서 자신을 의지하거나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상황이 좀 힘들어졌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는 한결같은 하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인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순교를 했습니다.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음이 힘들다고 믿음이 흔들리고요. 병마가 찾아왔다고 하나님을 외면할 때도 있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렵다고 세상 것을 찾아 떠나가게 될 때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상황이 바뀌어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한결같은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지배되는 믿음이 아니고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그 상황을 변화시키는 진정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마음을 주님이 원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창이 있으면 창이 더러울 때는 우리가 밖을 잘 보지를 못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저도 안경을 쓰고 있는데 안경이 더러워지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안경을 깨끗하게 닦아야 잘 보입니다. 오늘 성경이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마음이 깨끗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첫 번째는 우리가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함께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편 24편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성전에 예배를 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우리가 지금 예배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왜 왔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려고 왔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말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보려고 만나려고 이곳에 왔는데 만약에 너희의 손이 깨끗하지 아니하면 세상에서 그 악한 손으로 악을 행하면서 이 성전에 와서 나를 보려고 하느냐? 너희가 나를 볼 수가 없는 것이다. 너희 마음이 청결하지 않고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와서 나를 보려고 하느냐? 너는 나를 볼 수가 없는 것이다. 세상에 허탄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서 나를 보려고 하느냐? 나를 보지를 못한다. 너희가 거짓을 행하면서 나를 보려고 하느냐? 나를 볼 수가 없는 것이다. 누가 나를 볼 수 있는가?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나를 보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예배를 하는 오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마음이 청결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 그래야 이 성전에 와서 나를 볼 수 있는 것이다. 나와 함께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말하냐면 성전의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사람이다. 와서 예배를 하고 찬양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말씀을 들었는데 정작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성전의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사람입니다. 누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가? 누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가? 마음이 정결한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이 깨끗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이라는 사람에게 갑자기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10명의 아들이 하루아침에 죽고요. 재산도 다 잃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병들어서 고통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태어난 생일을 저주합니다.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죽었으면 나는 더 행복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그런데 고난의 시간을 통과한 다음에 그가 고백하는 위대한 고백이 있습니다. 욥기 42장 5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내가 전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고난의 시간을 통과한 다음에 나는 알게 됐습니다. 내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나는 깨닫게 됐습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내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이 고난을 통해서 내게 더 큰 축복을 주시려고 내게 이런 고난을 주셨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습니다. 내가 받고 있는 고난이 저 금덩어리가 풀무불을 지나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시간이지만 통과할 때에 순금이 되어 나오는 것처럼 나를 통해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제 내가 알게 됐습니다 라고 하는 욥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가? 마음이 정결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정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요, 자기 생각과 주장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죄를 행하면서도 그게 죄인 것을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가난하고 병들고 연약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누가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들을 거룩하다고 주장했던 사람들입니다. 내 마음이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은, 사두개인들은 제사장 그룹에 속한 사람들인데 지금으로 말하면 저와 같은 목회자들입니다. 저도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가운을 입고 있으니까 거룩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마음이 거룩하지 않으면 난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까?
외적으로 봤을 때 거룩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진정 마음속에 깨끗하지 않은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 마음이 정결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은 마침내 우리는 저 천국에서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처럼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것이다. 그런 약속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정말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정결해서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이 변화돼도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요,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믿음 안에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저 천국에서 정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룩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